와, 여기 가도 되나? 너무 무서운데? 맛있는 거 먹으니까 진짜 여행 온 기분이 난다.
여기는 바로 중국, 세계에서 가장 화려한 야경을 가진 도시 상하이입니다. 모두가 보는 건 이 반짝이는 불빛들이죠. 마치 밤하늘이 뒤집힌 것처럼 강 위로 쏟아지는 수천 개의 네온사인과 유리 빌딩마다 반사된 조명이 부딪혀서 도시 전체가 하나의 쇼처럼 보입니다. 이곳은 누구나 한 번쯤 사진 한 장 남기고 싶어 하는 명소예요. 화려한 동방명주 앞에서 셔터만 눌러도 인생샷 하나쯤은 건질 수 있는 곳이죠. 하지만 카메라를 조금만 돌리면 전혀 다른 세상이 나옵니다. 관광객이 다니지 않는 골목엔 담요를 덮고 자는 노숙자들도 있어요. 관광객이 절대 모르는 진짜 중국의 밤이 이제 시작됩니다.
오, 씨, 깜짝이야. 와, 나 깜짝 놀랐네. 와, 여기 가도 되나? 너무 무서운데?
번화가에서 몇 블록만 벗어나면 조명은 희미해지고 사람의 그림자도 거의 없어요. 중국의 치안 시스템은 상업 중심가 위주로 순찰이 집중되어 있어서 이런 뒷골목은 사실상 관리 밖 지역입니다.
길에서 그냥 주무시고 계신 분들이 두 분이 계시는데, 아, 또 계시네? 너무 무섭다. 와, 씨, 가야겠다. 와, 상하이의 그 휘황찬란한 화이트한 거리 보다가 이런 광경 보니까 너무 무서운데? 빨리 여기 떠나자. 벌써 마지막 날이에요. 아, 너무 아쉬워요. 잠깐 집에서 쉬다가 여기 근처에 밤 늦게까지 하는 술집이 있다고 해서 마지막 밤을 좀 즐기러 가보려고 합니다. 신호등을 건너려고 했는데 신기한 걸 발견했어요. 여기 보행자도 몇 초 후에 꺼지는지 알려주고, 이거 운전자도 몇 초 후에 꺼지는지 이 표시판으로 숫자로 알려주고 있어요. 이 집이에요. 밤늦게까지 하는 곳을 찾기가 어려웠거든요. 시원합니다요. 와, 오늘 약간 좀 더웠거든요. 아, 여기서 맛있는 것 좀 먹고 마지막 밤을 즐깁시다. 양꼬치를 주문하려고 했는데 양꼬치는 368명이 추천을 했고 소고기 꼬치는 1408명이 추천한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하려고? 둘 다 <laughs> 주문하려고요. 이거 너무 시선강탈이에요. 이 사람이 뜨거운 거 손에 잡고 쥐어. 아, 이거 구운 빵에 고기를 같이 쌈 싸 먹으라는 건가 보다. 이거 하나 시켜보자.
완전체 야식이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. 항공샷으로 보잖아요? 그럼 얼마 안 되는 것 같지 않아요? 마지막 날 밤에 마지막 먹는 중국에서의 맥주입니다. 밖에가 좀 뚫려 있어가지고 더 시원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가장 기대되는 거는 제가 한국에서도 삼겹살 먹을 때 파절이 진짜 좋아했거든요. 이 파절이 대체로 해가지고 여기 상추무침? <laughs> 이거에 양꼬치 싸먹을 생각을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. 너무 좋아. 이대로 먹으라는 거 아니야? 이거 가장 맛있는 이유를 찾았다. 다른 양꼬치는 제가 구워야 될 때도 있거든요. 내 손기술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는 이미 전문가의 손길을 타고 와가지고 내 거보다 더 맛있다. 제가 고기 구울 때보다. 아까 그 메뉴판에 홀려서 주문했던 거 먹어봅시다. 이거를 양꼬치에 감싸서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. 어? 파빵. <laughs> 아, 지금 고민되는 게 이 팥빵에다가 바로 양꼬치를 얹어서 먹을지 아니면은 상추 양념 너무 맛있어가지고 상추 양념에 이렇게 싸서 이거 이 조합 괜찮지 않나? 아, 이거 괜찮은데? 이 조합? 이거 괜찮을 것 같아. 빵에 그 짭조름한 양념이랑 그 양꼬치에 같이 찍어 먹는 빨간색 소스 있잖아요. 그거 같이 있어서 너무 맛있는데? 그리고 고기에 탄수화물이잖아요. 맛있는 거 먹으니까 진짜 여행 온 기분이 난다. 너무 힘드는 맛이야. 안 돼, 어디 자꾸 막혀. 아, 오늘 왜 이렇게 맛집 계속 실패지? 너무 좋은데 너무 아쉬워. <laughs> 내일 일요일 날 낮에 좀 더 남은 관광을 하다가 그리고 이제 오후에 비행기 타러 가야 되는데 서울 집에 도착하면은 월요일 날 이제 회사 가는 걸 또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그런가 약간 슬프지만 그래도 다음 여행을 준비할 수 있는 거니까 또 일은 또 열심히 해야지. <laughs> 어떻게 말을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일어나니까 푸동공항 아니고 홍차오 공항에 와버렸어요.